얼굴형 관리에 반드시 선행돼야 될 게 바로 두피를 풀어주는 거예요. 두피가 뭉치면 얼굴도 처지고 피부도 칙칙해져요. 두피를 풀어주는 것 자체가 얼굴과 전신의 순환 시스템을 열어주는 거라 팩이나 디바이스를 하기 전 루틴으로는 최고예요. 먼저 헤어라인을 따라서 가볍게 빗어줍니다.
목 뒤까지 꼼꼼히 풀어주세요.
정수리, 측두근, 귀 뒤, 마지막엔 귀 뒤부터 흉쇄 유돌근, 쇄골을 따라서 겨드랑이까지 내려 우리 몸의 쓰레기통이라 불리는 림프절까지 쓸어주시면 됩니다. 자기 전 3분 습관이 내 얼굴형을 확실히 바꿔줄 거예요. 얼굴형 관리에 반드시 선행돼야 될 게 바로 두피를 풀어주는 거예요. 두피가 뭉치면 얼굴도 처지고 피부도 칙칙해져요. 두피를 풀어주는 것 자체가 얼굴과 전신의 순환 시스템을 열어주는 거라 팩이나 디바이스를 하기 전 루틴으로는 최고예요. 먼저 헤어라인을 따라서 가볍게 빗어줍니다.
목 뒤까지 꼼꼼히 풀어주세요.
정수리,